네, 칠십여 년 전 영국 여왕의 대관식에 등장했던 치킨 요리가 우리 쿡방 야사식으로 어떻게 재현될지 기다리는 동안 우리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잠깐 언급됐는데요. 이번 찰스 삼 세 대관식 요리 키슈에 대해서 되게 대중적으로 부정적인 의견이 많았다고 얘기를 하시던데,
네, 대관식의 공식 메뉴가 키슈라는 점이 공개되면서 각종 미디어와 에스엔에스에서 다양한 의견들이 쏟아집니다.
찰스 삼 세 관련된 얘기는 좋은 얘기가 별로 없어요. 네.
사실 대부분 부정적인 의견들이었는데요.
네.
뭐 이상하다, 혐오스럽다 이런 의견들이 꽤 많이 눈에 띄고요. 근데 이것은 이전에 군주였던 엘리자베스 여왕에 비해서 찰스 삼 세의 대중적 평판이나 인기가 좀 낮은 것과 무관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일반 서민들이 쉽고 편하게 먹는 이 키슈라는 파이 요리를 대관식 메뉴로 선정한 것도 아마 그런 의도가 있지 않았는가 하는 생각이 좀 들고요. 그래서 소탈하고 대중친화적인 이미지를 좀 부각시키려는 이런 의도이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찰스 황태자가 황태자를 너무 오래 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사고와 사건들이 많아서 더 특히 그런 것 같고요. 누가 봐도 어머니에 비해서 아들이 그렇게 크게 지지를 받고 있지는 않은 모양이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반대로 본다면 그만큼 엘리자베스 이 세 여왕에 대한 국민들의 사랑이 얼마나 컸는지 또 깊었는지도 알 수 있게 된 얘기가 아닐까 한데요. 저도 이번에 알았어요. 이 여왕의 대관식을 처음으로 생중계했었다면서요.
예, 대관식이 이제 즉위 이듬해인 천구백오십삼 년에 웨스트민스터 사원에서 열렸습니다. 이게 전 세계에 생중계되었고요.
오.
당시에 약 이천오백만 명이 대관식을 지켜봤습니다.
네.
원래 예전에는 영국 왕실이 신비감 조성을 위해서 국민과 어느 정도 거리를 유지하는 것이 관례였는데, 그래서 티비를 통해서 왕실의 대관식을 생중계한다? 당시로서는 굉장히 파격적인 발상이었습니다.
음, 시작부터가 뭔가 달랐던 여왕이었습니다. 그래도 당시에 반대가 심했을 것 같은데.
네, 그렇죠. 당시 수상이었던 윈스턴 처칠은 반대를 했죠. 근데, <laughs> 근데 최종적으로 엘리자베스 이 세가 이 결정을 밀어붙이게 됩니다.
어우, 처칠. 네.
그래서 천구백오십 년대 이후부터 빠르게 진행되었던 정세의 변화 때문에 사실 왕실도 변하지 않으면 살아남기 힘든 상황이었고, 어, 이런 위기감이 엘리자베스 이 세에게 작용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왕실을 현대화해야 한다. 엘리자베스가 이런 생각을 좀 가지고 있었던 것 같고요.
대관식 생중계도 그렇고 국민과 아주 친근하고 가까운 왕실이라는 걸 사람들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여러 가지 생각들, 아이디어를 만들어냈던 여왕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그런 여왕의 특권 중에서도 제가 잘 모르고 있는 흥미로운 것들이 많다면서요.
예, 영국 여왕은 운전면허가 없이 운전이 가능합니다.
<laughs> 진짜요? 네.
예, 물론 여왕이 직접 운전을 할 일이 뭐 많지는 않겠죠.
네네.
예, 어쨌든 그렇고요. 여권이 없어도 해외여행이 가능합니다. 예, 그리고 면책특권이 있어서 어떠한 일로도 어, 민형사상 기소나 고소가 불가능하고요.
또 여왕이 보는 앞에서 사법행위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왕이 보는 앞이나 혹은 여왕이 사는 궁 안에서 체포를 할 수 없는 거죠. 예, 그런 특권들이 있습니다.
야, 다른 것도 부럽지만 여권 없이 해외여행할 수 있다는 건 정말 부럽습니다. 이게 여권도 몇 년 쓰면 갱신해야 되잖아요.
예,
근데 참 그런 것도 없이 부러운 여왕입니다. 네, 이천이십이 년이었죠. 여왕 즉위 칠십 주년 맞아서 영국 국민 여론조사 했었는데 영국 국민의 팔십 퍼센트가 여왕을 지지하고 있고 또 육십 퍼센트가 군주제를 여전히 찬성하고 있다. 그런 결과가 나왔었죠. 야, 지지율 팔십 퍼센트면 뭐 애, 아주 신생아하고 할머니 빼고는 전 국민이 다 여, 여왕을 좋아한다는 얘기 아니겠습니까? 어떻게 이렇게 전 국민의 끊임없는 사랑을 받을 수 있었던 특별한 이유가 있었을까요?
예, 말씀하신 대로 굉장히 놀라운 지지율인데요. 그렇죠. 여기는 이제 평소 국민들에게 친근하게 다가가려고 했던 여왕 본인의 노력도 있겠지만 사실 국민들이 어, 영국 왕실을 지지하게 되었던 몇 가지 계기들이 있습니다. 네. 대표적으로 천구백구십이 년에 윈저성 화재 사건을 들 수 있습니다. 네. 영국 윈저성은 구백 년 이상 영국 왕실의 거주지로 사용된 곳입니다. 근데 여기 화재가 나가지고 어, 백십오 개의 방이 전소가 되었고 약 재산 피해가 오백사십팔억에 이르렀습니다. 재건 비용이 막대하게 들었겠죠. 당시 재건 비용에 대해서 여론이 막 들끓으니까 엘리자베스 이 세가 그러면 왕실도 세금을 내겠다 이렇게 결단을 내립니다. 그리고 버킹엄 궁전을 일반에 개방해서 어, 입장료 수익을 내는 것으로 결정을 합니다. 어, 당시 물론 반대하는 사람들도 있었죠. 이런 조치들이 어, 일각에서는 왕실의 권위를 바닥에 떠뜨리, 떨어뜨린다 이런 의견도 있었는데 엘리자베스 여왕이 결국 밀어붙이게 됩니다.
윈저성의 화재 사건 이후 처리도 그렇고 우리가 얘기했던 본인의 대관식의 첫 생중계도 그렇고 전통과 권위보다는 현대화와 변화에 초점을 맞췄던, 또 그걸 사람들이 반대에도 불구하고 유연하게 대처했던 아마 그런 것들이 여왕으로 하여금 좋은 평가를 받게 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자, 우리가 얘기하는 동안 이 대관식 치킨이 잘 되고 있는지 한번 셰프님께 알아보죠. 이재범 셰프님.
네, 쿡방야사 스타일의 치킨번 지금 이제 속만 채우면 되니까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